정규 이닝 마지막 구 회 말 투아웃입니다. 스코어 이 대 이 동점. 볼 카운트는 쓰리 투 풀 카운트. 모든 카운트에 풀이 들어왔습니다.
그 여기에도 야구부가.
거긴 없지. 올해 팔 강도 못 가서 대학 갈 애도 없잖아. 너라도 가야 야구의 체면 살지. 안 그래?
이승현 쟤 뭔데 서체대가냐?
마지막 대회 진 것도 저 새끼가 조졌잖아.
너 야구 관둬도 후회 없어?
기쁜 소식 있다. 독립야구 트라이아웃이 열린다는 공지가 내려왔다.
네 팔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 안 보이냐고.
씨발 새끼야.
어?
잘 모르겠어요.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.